요즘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개인적으로 저한테 이야기하는 지인분들도 있고, 그리고 에스엔에스상의 개인 투자자분들의 여러 가지 반응을 보게 되면요. 자, 올해 주식 투자가 재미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유를 예, 파고 들어가다 보면요. 자, 일정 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 수익을 크게 만들었다 하신 분들도 분명 많이 계세요. 그런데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뭔가 좀, 예, 잘못된 투자를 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것은 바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타 성향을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런데 우리 개인 투자자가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인 성공 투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자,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자, 어떤 이야기일까요? 자, 오늘 증시토크 좀 진지한 내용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과 함께 본격적으로 예, 오늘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의 예, 단기 투자 성향. 작년 동학개미 운동 속에 예, 그 성향이 다시 강화됐다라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이천십 년대를 쭉 보내면서요, 시장에 살아남은 정말 선수들만 살아남아 있다 보니까 어, 그 이전, <laughs> 예, 라떼는 말이야. 예, 예전에 비해서는 이천십 년대 투자자들이 이천십 년대 후반으로 갈수록 단기 투자 성향이 점점 약해졌어요. 그런데 작년 동학개미 운동 이후에 개인 투자자분들을 보게 되면 단기 투자 성향이 정말 강해집니다. 심지어는 작년에 오뛰기라는, 예, 오뚜기 아니고 오뛰기라는, 예, 새로운 신조어가 생기기도 했지 않습니까? 오 퍼센트나 또는 오만 원 벌면 이익 실현하고 나온다. 예, 아침에 화장실 가서 오 퍼센트 또는 오만 원 띄고 <laughs> 매도한다. 뭐 이런 단기 투자가, 어, 직장인 투자자분들 사이에서 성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단기 투자 성향이 강하게 되면요, 주식 투자는 제로섬에 들어가게 됩니다. 자, 예전에 뭐 한 이천 년대 증시 보게 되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우 강한 단기 투자 성향이 있었습니다. 단 이틀 만에 인생의 쇼부를 보시는 분들 정말 많았어요. 미수 걸고 이틀 만에 뭐 상한가 두 번 먹으면 대박이지만 하한가 딴딴 하면은 어휴 엄청난 예, 낭패를 보는 그런 단기 투자, 단 이틀 만에 예, 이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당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공통적으로 한 얘기가 주식시장은 제로섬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지금도 주식시장은 제로섬이다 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이야기에 대해서 매우 불편합니다. 왜냐? 이 제로섬 게임이란 용어는 파생상품 시장에서 나왔어요. 선물이나 옵션처럼 매수와 매도 포지션이 있어서 승패가 서로 엇갈리고 패한 쪽이 승자에게 예, 이익금을 줘야 되는 그러한 구조인 어, 시장 형태에서는 제로섬 게임이 맞습니다. 그런데 주식시장은 궁극적으로는 플러스섬 시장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 자, 투자자들의 이익과 손실 이런 걸 다 합치면은 결국은 예, 장기적으로 주식시장은 투자자들의 부의 가치가 증가하게 됩니다. 왜냐? 기업 가치가 증가를 하면서 주가도 예, 따라 올라가기 때문이죠. 자, 이게 어, 뭐 주가는 그냥 기업 가치하고 별개로 움직이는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신 분도 계신데, 생각해 보면요. 자, 우리가 뭐, 한 뭐 아이엠에프 때 가서 <laughs> 그때 가서 또는 뭐 구십구 년, 어, 엄청난, 예, 그 시절에 가가지고 뭐 삼성전자를 그때 당시 가격으로 산다? 예. 그 가격으로 현재 우리가 산다? 한다면 불가능하겠죠. 왜냐? 그 기간 동안에 기업 가치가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시장 전체적으로, 어, 상장 기업들의 기업 가치는 꾸준히 우상향해왔어요. 자, 그런데 주식시장이, 어, 이런 플러스 썸 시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단기 투자 성향이 강하게 돼서 미시적인 시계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안타깝게도 주식 투자도 제로섬 투자가 되고 맙니다. 자, 그리고 미시적인 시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승률은, 승률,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낼 확률은 예, 오십 퍼센트로 예, 수렴되게 됩니다. 자, 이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요, 어, 이제 바 리스크 공식이란 게 있어요. 이게 이제 그 리스크를 관리하는 예, 어, 투자 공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자, 그 공식을 역산을 해서, 어, 어떤 조건으로 역산했느냐? 기대 수익률은 연 십오 퍼센트, 변동성, 표준, 표준 편차, 편차는 연 십 퍼센트로 가정을 하고, 자, 주식을 하루 보유했을 때, 일주일 보유했을 때, 한 달, 일 년, 십 년 보유했을 때에 손실 보질 않을 확률, 이건 반대로 승률이겠죠. 예, 이것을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자, 십 년을 만약에 기간을 두고 투자를 했다면 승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손익 규모를 떠나서 승률이 백 퍼센트예요. 길게 보면. 하지만 점점점 미시적인 시계 일 년 구십삼 퍼센트, 어, 여기까지는 크죠. 근데 한 달 육십육 퍼센트, 일주일 오십팔 퍼센트, 그리고 하루 오십삼 퍼센트. 그리고 이게 더 계산에 들어가서 일 분 일 초 이렇게 더 미시적으로 들어가면 결국 오십 퍼센트로 귀결되게 되는 것이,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의 섭리입니다.
자, 그런데 어, 이게 이제 확률이 오십 퍼센트다 그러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무엇이 떠오르, 떠오르십니까? 저는 홀짝 노름이 떠오릅니다. 학창시절 여러분들도 선생님 안 계실 때 뒷자리에서 짤짤짤짤짤짤짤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저는 예, 모범생이었기 때문에 구경을 했습니다. <laughs> 예, 짤짤짤짤짤의 노름 보시게 되면 승률이 오십 퍼센트죠. 자, 승률이 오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떠한 트릭이 없다면 예, 그 게임을 하면 할수록 그냥 친구가 땄다가 잃었다가 땄다 잃었다 이게 반복되면서 예, 결국은 손익이 서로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결국 그 미시적인 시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냥 홀짝 노름에 불과해요. 예, 내가 그냥 배팅 질러놓고 수익 나면 다행, 아니면 말고, 그게 이제 확률이 반반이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특히 주식시장 같은 경우 이 초단기 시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기업 가치가 뭐 단 일 분 만에 또는 단 일 초 만에 급증하진 않잖아요. 결국 미시적인 시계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결국 제로섬이 되고 맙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단기 투자를 많이 하신 개인 투자자분들은 습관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주식 투자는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이건 뭐 불공정해서 이건 나쁘고 왜 뭐 이렇게 예, 나쁘게 주식 투자를 이야기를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예, 그분들이 대부분 주식시장에서 큰 낭패를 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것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예, 저는 이런 이야기를 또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단기 투자 성향에서 벗어나 좀 긴 시계열로 보게 되면은 승률은 결국 백 퍼센트로 들어가게 된다는 부분을 앞서서 이제 그 리스크 관련한 공식을 역산해서 이론적으로 계산했는데, 자, 실제 종합주가지수를 장기 시계열로 보더라도 예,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종합주가지수를요, 이십 년 보유했다라고 한다면 거기 이제 모든 기간 예, 쫙 조사를 해보면 승률이 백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십 년으로 했을 땐 팔십일 퍼센트고요. 오 년일 땐 팔십 퍼센트, 자, 일 년일 땐 육십삼 퍼센트, 월 단위로 들어가면 오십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일 단위로 들어가면 이게 거의 한 오십 퍼센트에 예, 수렴하게 되고, 예, 뭐, 시, 분, 초 들어가면 결국 오십 퍼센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긴 시계열로 본다면 확률을 높일 수 있죠. 확률을 높인다는 것은 엄청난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뭐 여러 가지 이제 큰 고민을 하지 않더라도 뭔가 시계열, 어떤 투자의 시계를 길게 가지고 간다면 승률을 높이면서 우리가, 어, 승률을 높인다는 것은 장기적인 투자 성과를 만들어갈 가능성이 커진다는 것을 함의하고 있죠. 자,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최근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 투자 성향이 매우 높아져 있습니다. 최근, 어, 저의 책 가치투자 처음 공부가 아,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셨지만, 예, 단기 투자 성향의 책들에 확확 밀리고 있습니다.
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많이 밀렸더라고요. 그만큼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 투자에 대한 관심이 매우 강하세요. 특히 신규 개인 투자자일수록, 그리고, 어, 이공삼공 젊은 투자자일수록, 그리고 남성 투자자일수록, 그리고 소액 투자자일수록 단기 투자 성향이 매우 강하다는 것을 자본시장연구원에서 리포트를 내기도 하였지요. 자, 그런데 이런 단기 투자 성향이 강하다는 것은 한편, 예, 승률이 오십 퍼센트로 수렴되게 되고, 이 과정에서 투자를 잘 못하시는 분은, 예, 손실만 누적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단기 투자로 큰 수익을 만드신 분들도 분명 계세요. 하지만 자, 미시적인 시기로 들어간다면 제로섬 게임이라는 점을 떠올려 보신다면요. 단기 투자로 어떤 분이 대박이 났다 그러면 단기 투자 시기에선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마치 피라밋 구조로 해서 이분을 떠받치는 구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단기 투자로 큰 수익을 거둔 요, 예, 어떻게 보면 가장 꼭대기에 있는 요 분은, 예, 요만큼은 사람일 수 있지만 대부분은 사람이 아닐 수 있어요. 예. 자, 여러분들 에이치에프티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마 아시는 분은 아실 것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고주파 거래라고 했어요. High Frequency Trade 해가지고 고주파 거래라고 했는데 요즘은 이제 고빈도 거래로 용어가 예, 확정이 되었죠. 자, 이 에이치에프티가 무엇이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주가의 어떤 뭔가 비효율적인 부분, 주문이 뭔가 이상하게 들어왔네? 그러면 그걸 막 이용해서 수익을 거두는 것입니다. 거의 뭐 초 단위보다도 더 짧은 시기에서 움직이는 트레이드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 이러한 트레이딩을 하는 저 뭐 쉽게 표현해서 인공지능이 한다고 이야기를 드려야 되겠네요. 자, 저런 트레이드하고 개인의 직관적인 단기 투자하고 맞부딪힌다면 누가 이길까요? 십중 팔구 에이치에프티가 개인 투자자를 이길 겁니다. 자, 결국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 상당수는 예, 단기 투자를 지금 하고 계시긴 한데 그 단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대다수는 그저 먹잇감에 불과하다라는 점을 우리가 기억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최근에 주식시장이 그렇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만 뭔가 좀 계속 깨름직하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상해. 내 손실을 계속 보고 있어. 주가 지수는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내 성과는 떨어져. 그런 것을 느끼고 계신 분이시라면요. 조금 길게 투자의 호흡을 좀 길게 가지시고 투자를 임하실 필요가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예, 공감이 되신다면 여러분들 꼭 그것을 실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매번 예, 영상 마지막에는 이렇게 이제 사진을 준비하고 있죠. 자, 사실 어제 목요일에 제가 증시 토크를 하루 쉬었습니다.
예, 좀 목요일에 좀 스케줄이 원래 좀 많긴 했는데 그거보다 더 많아졌어요. 어제 순간적으로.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삼십 분 단위로 스케줄이 다 진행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개인적인 좀 일도 있었고요. 어, 그래서 부득이하게 어제, 어, 우리 애청자님들께 증시토크 인사를 드리지 못한 점, 예, 다시 한번, 어, 사과 인사 드립니다. 자, 그와 함께 마지막 사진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앞서서 이제 단기 투자에 대해서 조금은 긴 호흡으로 투자를 하시라는 점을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 예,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종합주가지수 한번 보세요. 올해만 십몇 퍼센트 올라갔고, 코스닥 지수 올해 재미없는가 했더니 얘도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상 최고치는 아니지만 십 몇 년 만에 최고치, 십 몇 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우호적인 시장 환경에서 자, 우리 애청자님들은 어떤 성과를 만들어가고 계신가요? 자, 올해 수익이 좋으신 분들은 나는 좋다, 간단하게 라도 I'm very good 뭐 이런 식으로 <laughs> I'm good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예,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어, 한결같은 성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여름 이겨내고 주말 즐겁게 보내고 다음 주 월요일에 힘차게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